이번 테마는 이백이십이 쪽 계약의 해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우리가 유효한 계약을 파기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출발이 유효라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불성립 아니고요. 성립했고요. 무효도 아니고요. 취소도 아니고 퍼펙트 완전한 유효한 계약이 있었는데 이 계약을 파기하는 방법은 지금 일단 두 가지 형식이 있습니다. 바로 해제와 해지. 그러면 글자의 의미를 봅시다. 매매 계약을 했습니다. 이 계약은 퍼펙트 유효. 불성립한 것이 아니고 성립했고 무효도 아니고 취소도 아니고 퍼펙트 유효. 그런데 중도금을 지급하지 않는다. 그러면 주된 채무를 이행하지 않는 거죠. 이때 일정한 요건에 따라서 이 계약을 끝내는 방법은 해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자가 뭘까요? 한자 풀이할게요. 제는 제거할 제자입니다. 그러면 제거의 대상이 뭘까요? 무엇을 제거한다는 얘기일까요? 바로 매매 계약을 제거하겠다는 의미가 되죠. 따라서 거슬러 올라가서 이 매매 계약은 소급해서 처음부터 소멸하도록 된다는 거죠. 따라서 매매 계약이 없었던 원래 상태로 돌려놔라. 원상회복 의무가 발생할 것이다. 계속 나올 겁니다. 한편 해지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퍼펙트 유효. 임대차 계약이 불성립도 아니고 성립 후 무효도 아니고 취소도 아니고 퍼펙트 유효. 그런데 만약에 차임을 연체합니다. 차임, 보통은 월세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근데 민법상 법률 용어는 차임입니다. 차임을 이 기 연속 연체하거나 이 기분에 달하게 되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을을 향해서 이 계약을 끝내버릴 수 있거든요. 이게 바로 해지입니다. 그러면 이 지는 뭘까? 멈출 지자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자를 잘 보시게 되면 그 안에 답이 있다. 그래요. 해제, 아, 제거한다. 그러면 거슬러 올라가서 제거하는 것이고 지는 멈춰서 멈춰서 끝낸다 이야기죠. 따라서 그때부터 소멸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나온 세월의 이 내용은 그대로 유효하다는 얘기죠. 따라서 아마도 임대인은 보증금에서 못 받은 차임을 제외하고 털고 네, 청산하고 줄 것이다. 그럼 잠시 해제, 해지의 위치를 파악해 볼까요? 이건 총칙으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성립요건 못 갖추면 불성립, 갖추면 성립, 성립 후 효력요건, 유효요건 들어가서 유효요건 완벽히 갖추면 유효, 갖추지 못하면 무효 또는 취소.
취소 사유는 총칙에서 제착사강, 제한능력자, 착오, 사기, 강박. 그러면 해제, 해지란 용어는 어디서 쓰는 걸까요? 바로 유효를 전제로 쓰는 용어라는 것을 인식하셔야 합니다. 위치 파악만 해도 여러분들이 답 쓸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해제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해제의 유한 계약이 있었다. 일방적으로 의사표시한다. 그래서 일방적 의사표시 해제는 단독행위, 처음부터 소멸할 것이고, 유한 계약을 일방적 의사표시 해지, 이거는 그때부터 소멸. 그래서 처음부터 그때부터. 그럼 잘 보시면 해제, 해지는 유효를 전제로 쓰는 것이니까 만약에, 만약에 무효인 계약에서는 해제, 해지 문제가 생길 여지가 없다는 얘기죠. 포인트입니다. 해제, 해지는 유효를 전제로 쓴 용어. 따라서 계약이 무효 취소일 때는 해제, 해지란 말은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 그러면 해제권이 발생하는 종류가 몇 가지 있는데 크게 두 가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 달 말일까지 건물 완성 인도 특약을 맺었습니다. 아마도 건물, 신축 중 건물을 사는 경우죠. 그래서 매수인 입장에서는 이번 달 말일까지 건물을 완성해서 인도하라. 그래서 만약에 인도하지 못하면 내 이 계약을 해지할 것이다. 그래서 특약사항을 위반했을 때 내가 이 계약을 끝내겠다. 이렇게 약속된 내용을 가지고 출발할 수가 있죠. 바로 이런 것이 약속을 정했다. 그래서 약정해제라고 표현할 것이고, 한편 이번 달 십오 일 중도금 지급하라. 이렇게 약속을 정했습니다. 매수인이 중도금 지급일은 십오 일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십오 일 날 선이행 의무자 매수인께서 중도금을 지급하지 않으면 주된 채무를 위반한 거죠. 이걸 우리는 채무불이행, 주된 채무를 이행하지 않는 것을 채무불이행. 그러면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해가지고 하는 해제가 바로 법정 해제가 된다 이야기죠. 그래서 해제권 종류는 약정 해제와 법정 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 큰 차이를 보게 되면 위에 약정 해제를 이유로 해제하는 경우는 귀책사유, 잘못을 문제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손해배상 문제는 연결되지 않겠지만, 귀책사유, 주된 채무를 이행하지 않는 채무 불이행을 문제로 삼는 것을 우리가 귀책사유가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위의 것은 귀책사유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손이 붙지 않을 것이고, 법정해제는 귀책사유 잘못이기 때문에 손해배상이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해제권 종류는 일단 두 가지, 약정해제와 법정해제. 그리고 이제 해제와 구별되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파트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찬찬히 한번 잘 들어보시게 되면 아, 그냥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해제와 합의해제의 차이점이죠. 특히 이 해제는 보통 법정 해제를 얘기합니다. 주된 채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들어가는 채무불이행 법정 해제. 예를 들어서 갑과 을이 계약이 유효하다. 중도금 안 줬습니다. 일방적 해제. 그러니까 일방적 해제하게 되면 계약은 소급적 소멸합니다. 특징은 일방적. 근데 갑과 을의 매매 계약이 유효한데 그 후에 어, 서로 계약을 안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이 합의 해제하자고 청약을 했고 상대방이 그렇게 하자 이렇게 합의 해제 승낙했네요. 청낙, 승낙 이렇게 합의해서 계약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합의 해제도 계약은 소급적 소멸하는 건 똑같습니다. 그러면 특징은 법정해제와 합의해제의 가장 큰 차이는 다른 게 아니고 법정해제는 주된 채무 이행하지 하는 건 일방적 의사표시니까 자, 의사표시를 하나를 별로 하게 되면 별 하나가 번쩍 뜨는 거죠. 일방적. 근데 합의라는 것은 합치했다 의사표시, 청낙, 승낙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과 합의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법정해제는 단독행위고 합의해제는 계약. 그리고 법정해제는 손해배상 문제가 발생합니다. 근데 합의한 것은 귀책세를 문제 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손해배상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요. 또 법정해제 같은 경우는 대금 반환 시 받은 날로부터 이자를 가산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합의해제는, 합의해제는 이 대금 반환 이자 가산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합의해제란 이 키워드가 나오게 되면 두 가지 기억하면 돼요. 여기 손하고 이. 그래서 암호 코드입니다. 합의해제는 손이 없다. 그래서 혹시 문제에 합의해제가 키워드가 나오면 손 없고 이자 붙지 않는다. 그걸 반드시 기억하시면 바로 답 찾아낼 수 있다. 다음은 취소와의 구별을 한번 보겠습니다.
취소는 우리가 어디서 나왔었습니까? 총칙에서 제한능력자, 착오, 사기, 강박. 예를 들어서 갑하고 을하고 매매 계약을 했을 때 혹시 이 갑이 제한능력자, 자, 제한능력자 가장 대표는 미성년자로 보시면 돼요. 제한능력자는 미피피, 미성년자, 피한정 후견인, 피성년 후견인. 따라서 제한능력자가 법정 대리인 동의 없이 매매 계약을 하거나 착오 상태에서 계약을 하거나 사기 상태에서 계약하거나 강박 상태에서 계약하게 되면 이 매매 계약은 결함이 있는 거죠. 매매계약 성립 당시부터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이때 우리 민법에서는 취소 사유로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취소 사유가 발생하면 이 제척사강 있는 사람들은 일정 기간 내, 자, 일정 기간은 우리가 총칙에서, 자, 보세요. 계약한 날로부터 십 년, 미성년자가 성년된 날로부터 착오 상태에서 벗어난 때로부터 사기강박 상태에서 벗어난 때로부터 삼 년. 그래서 법률행위 십 년, 취인 기준 삼 년, 일정 기간 내 실제 취소를 한다면 이 계약은 소급해서 처음부터 무효로 확정된다. 취소하게 되면 소급해서 처음부터 무효가 돼서 네, 주고받은 거 부당이득 반환 문제로 해결한다. 한편 해제는 이 계약 자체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퍼펙트 유효합니다. 불성립도 아니고 성립했고 무효도 아니고 취소는 퍼펙트 유효를 전제로 해서 주된 채무를 이행하지 않는 채무 불이행. 그럼 더 이상 계약을 진행할 수 없다면 그 일정 요건에 따라서 이 계약을 해제하죠. 이게 아까 법정 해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체불로 인한 해제를 하게 되면 제거하죠. 이것도 거슬러 올라가서 소급해서 소멸시키는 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취소는 계약 성립 당시부터 결함이 있는 거고, 해제는 계약 성립 당시 아무런 문제 없이 퍼펙트 유효를 전제로 해서 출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네 단계로 해서 한번 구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전제 조건으로 우리가 다시 총칙의 성립요건과 효력요건, 성립요건 못 갖추면 불성립, 불합의, 갖추면 성립 합의, 합의가 된 후 우리는 유효요건, 효력요건 들어가서 완벽하면 유효, 그렇지 못하면 무효, 취소. 그러면 해제란 말은 언제 씁니까? 유효를 전제로 해서 계약을 파기하는 것이 해제죠.
자, 위치 파악까지 들어갑니다. 첫 번째, 적용 범위를 보게 되면 해제는 타이틀 제목이 계약의 해제입니다. 따라서 계약 체결 당시 결함이 없고 퍼펙트 유효했었다라는 거죠. 그걸 가지고 계약을 파기하는 것, 그게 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해제 사유는 아까 두 가지를 봤었습니다. 보통은 법률 규정, 주된 채무 불이행을 문제 삼아 하는 법정 해제도 있고 특약을 정한 해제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해제는 법정 해제 사유도 있고 약정 해제 사유 둘 다 허용이 되죠. 그런데 취소는 총칙에서 법률 행위의 취소라고 되어 있습니다. 법률행위라는 것은 자, 단독행위도 있고 계약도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해, 이 해제는 단독행위의 해제란 말은 없어요. 단독행위의 해제란 말은 없고 계약의 해제. 근데 취소는 단독행위 관련된 것도 가능하고요. 계약도 가능합니다. 단독행위의 취소, 계약의 취소. 그래서 법률행위의 취소란 용어를 붙이는 거고, 해제는 단독행위는 안 되고요. 계약의 해제. 그리고 취소는 제척사강, 법이 정한 것만 가지고 쓰지 당사자 특약을 통해서는 취소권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취소는 법이 정한 법정 취소만 가지고 쓰지 특약 정한 취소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다음 행사기간은 비슷해요. 형성권이기 때문에 해제는 십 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해제권 소멸합니다. 근데 실제 시험에서는 이제 취소가 포인트죠. 그래서 법률 행위 기준 십 년, 계약한 날로부터 십 년, 추인 기준 삼 년, 둘 중 빠른 기간 내 취소권을 행사하지 않으면 취소권 소멸해서 유효로 확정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총칙에서 자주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형성권, 그러니까 아무리 길어도 십 년 걸린다는 얘기고, 자, 효과를 보겠습니다. 효과는 소급해서 소멸한다. 취소도 소급해서 무효가 됩니다. 약간 다른 것이 뭐냐면 특히 법정 해제 같은 경우를 전제한다면 원상회복과 손해배상 문제가 붙어요. 귀책사유를 문제 삼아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취소는 부당이득 반환, 여기서 끝납니다. 별도로 손해배상 청구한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그냥 취소는 소급해서 무효, 그걸로 끝, 부당이득 반환, 여기서 끝납니다. 그럼 차이가 뭐냐면 원상회복할 때는 원래 상태로 돌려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는 선의 악이 묻지 않고 각자 각자 받은 것 다 원위치 원위치. 선의 악이 불문 몽땅 다 반환됩니다. 근데 부당이득은, 부당이득은 네, 요거는 선의 악에 따라서 반환 범위가 좀 다르다는 것. 그래서 해제 취소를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지금 당장 이것이 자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한 번쯤 오월 달이나 또는 칠월 정도 다시 한번 이 파트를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이해가 올 겁니다. 다음은 자동 해제 가지고 한번 설명드릴게요. 보세요. 채무자 채무 불이행 시 주된 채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채권자 해제 의사표시 없이 계약이 당연히 해지된다는 계약 조항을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명 자동 해제 약정 또는 실권 약관이라 합니다. 보통 중도금을 주지 않게 되면 법 조문에서는 체불로 인한 이행지체가 되기 때문에 상당한 기간 정해서 독촉하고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행하지 않으면 해제권이 발생해서 해제 의사표시를 별도로 해서 도달이 돼야지 이 계약이 소급적 소멸합니다. 그래서 이런 번거로움을 피하기 위해서 계약할 때 자동 해제 약정을 달아버립니다. 혹시 너 중도금 안 주면 내가 별도 의사표시가 없어도 이 계약은 그냥 자동으로 해제된다는 특약을 정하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이러한 특약 유효합니다. 그러면 중도금 안 주면 자동 해제 약정 특약을 달았을 때 실제로 중도금을 안 줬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약정 특약대로 그대로 이 계약은 자동 해제됩니다. 그러니까 별도로 뭐 최고할 필요도 없고 해제한다는 의사표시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자, 중도금 지급하지 않으면 우리가 앞에서 선이행 의무자는 이행지체에 빠지기 때문이다. 따라서 최고 없이 해제 의사 없다 하더라도 그 불이행 자체로 자동 해제된 것으로 봐야 된다. 네, 여기까지 이해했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잔금을 가지고 했을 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똑같이 중도금이 아니라 잔금 주지 않으면 자동해제 약정을 달았어요. 이 둘 다 특약은 유효한 거 맞습니다. 실제로 잔금을 안 줍니다. 그런데 조심할 것이 자동 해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위의 것은 자동 해제가 되는데 잔금 같은 경우는 해제되지 않는다는 것이 판례 태도다, 그런 얘기야. 왜? 왜? 그 이유는 우리가 동시이행 항변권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중도금 줄 때는 매도인은 변제기가 아니고요. 매수인만 변제기죠. 동생관계가 아니고, 따라서 선이행 의무자, 매수인이 중도금 안 주면 이행지체에 빠졌기 때문에. 근데 잔금 줄 때는 잔금과 서류 교부는 무슨 관계예요? 동시이행 관계로 보죠. 무슨 관계? 동시이행 관계로 보기 때문에 잔금을 주지 않더라도 이행지체에 빠진 것이 아니죠. 그래서 자동 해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지 자동 해제가 되느냐? 매도인께서 자신의 의무를 이행하면 돼요. 즉 매도인께서 등기 서류를 제공해서 저쪽을 이행지체에 빠지게 하였을 때 비로소 자동적으로 해제된다는 얘기죠. 두 가지 가세요. 자동 해제, 약정 유효, 중도금과 잔금 차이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동생관계인지 아닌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계약의 해제, 해지. 아까 얼핏 설명했습니다. 조금 자세히 설명할게요. 자, 지금은 제거하니까 소급해서 소멸합니다. 원상회복 의무가 발생해요. 왜? 매매계약 원래 상태로 돌려놔야 되겠습니다. 근데 임대차에서 이 기 연체 조심할 것이 상가 건물 임대차만 삼 기고 나머지 임대차는 전부 다 이 기. 다시 상가 건물 임대차만 삼 기고 나머지 임대차는 전부 다 이 기. 해지. 그러면 그때부터, 자, 그때부터 끝납니다. 그러면 요거는 바로 청산 의무가 발생하죠. 그러면 해지, 해지를 조금 자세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시적 계약이라고 해요. 매매는 나중에 잔금하고 서류 바꾸면 더 이상 만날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임대차는, 주택 임대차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연속해서 차임을 연속해서 내야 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일시적 계약이냐 계속적 계약이냐라는 얘기를 가지고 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소멸하는 거니까, 소급해서 소멸하는 거니까 요거는 장래형 소멸합니다. 그래서 이건 소급표 장래형. 그럼 볼게요. 자, 이미 이행한 채무 원상회복해야 됩니다. 소급해서 소멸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는 기이행 채무는 원상회복할 필요가 없지요. 이미, 이미 준 차임은 다시 돌려받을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미이행 채무, 이행 의무도 없어요. 처음부터 소멸하는 것이니까. 근데 해지는 미이행 채무는 이행 의무가 남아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소멸하느냐, 장래 소멸하느냐, 이 차이점을 분명히 구별해 두셔야 합니다.